인사이트, 정현태 기자 등 K-콘텐츠의 흥행에 힘입어 막대한 수익을 올린 넷플릭스가 세금을 회피했다는 지적이 나왔다. 오일 국회 과학기술방송정보통신위원회 무소속 양정숙 의원은 넷플릭스가 지난해 국내 매출액 사천백오십사억 원 중 삼천이백사억 원, 칠십칠 퍼센트를 본사 수수료로 지급하는 방법으로 매출 원가를 높이고 영업이익률을 크게 낮췄다라고 밝혔다. 그 결과 지난해 넷플릭스가 부담한 법인세는 이십일억여 원에 불과했다. 넷플릭스 본사와 국내 재무현황을 비교한 결과 매출액 대비 매출 원가 비율은 본사가 육십일 퍼센트, 한국지사가 팔십일 퍼센트로 이십 퍼센트나 차이났다. 반면 영업이익률은 넷플릭스 본사가 십팔 퍼센트, 한국지사는 이 퍼센트로 아홉 배 가까이 차이가 난다. 넷플릭스는 본사와 한국지사 간 합의에 따르는 방식으로 매출 원가 책정 시 영업이익률을 이처럼 임의로 조정할 수 있었다. 이에 따라 국세청은 지난해 팔월부터 올해 사월까지 넷플릭스 세무조사에 착수한 이후 팔백억 원의 세금을 추징했다. 양정숙 의원은 넷플릭스가 코로나십구 효과와 K-콘텐츠 흥행으로 막대한 수익을 올리면서도 세금을 회피하고 있다라고 지적했다. 이어 그는 해마다 트래픽이 급증하는데도 넷플릭스가 정당한 망 이용 대가 납부를 외면하고 있다라고도 덧붙였다. 끝으로 양정숙 의원은 넷플릭스는 K-콘텐츠의 흥행에 힘입어 전체 매출 증가와 기업 가치가 크게 상승한 만큼 한국에서의 책임도 다해야 한다라며 세금과 망이용 대가를 회피하는 행태를 막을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라고 강조했다. 한편 에스케이브로드밴드에 따르면 오징어 게임 등이 흥행에 힘입어 넷플릭스가 올해 구월 유발한 트래픽은 지난 이천십팔 년 오월 오십 지비피에스에서 약 스물네 배 폭증한 천이백 지비피에스 수준이다.